네, 이사님, 그 말씀에 말씀드린 절곡기가 요거고요. 예, 한번 저기 작동 동영상을 한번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삼상으로 전기 연결해 놓고요. 예, 지금 스위치를 켰습니다, 사장님. 네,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참고로 기아식이다 보니까 이 돌아가는 부위에다가 어, 기름을 자주 주시면 좋습니다. 어, 망가지는 이유도 거의 기름을 안 줘서 망가지는 원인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번 밟으면 일행정에서 한번 내리 찍는 겁니다. 요 홈으로. 예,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네, 한번 밟아, 밟아 볼게요. 네, 네. 네. 사장님 다시 한번 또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네. 네, 다시 또 한번 밟아 볼게요. 네, 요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겁니다. 예, 참조하십시오, 이사님.